안녕하세요. 저는 강동구 상일동에 사는 주부 이주원입니다. 강동구청에 일이 있어서 들렸다가 카페에 왔는데 여기 볼 게 너무 많아서 들리게 됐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막걸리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 <laughs> 여기 탄산 없이 부드러운 막걸리라 제가 보통 막걸리 마시면 되게 탄산 때문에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부드러운 막걸리가 있어서 제일 땡기고요. 사회적 경제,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제가 평소에 몰랐었는데 여기 전시되어 있는 많은 제품과 관심 있는 제품들을 보면서 제품들을 사용해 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강동구 사회적 경제 조직에서 근무하시는 대표님들, 구성원분들 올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해 2024년 성과 공유회는 강동구의 사회적 경제 기업 8곳이 참여해 주셨는데 이 기업들에게 특별히 더 감사드립니다. 올해 성과 공유회는 기존의 판로 행사에 나오지 못했던 기업들의 제품과 서비스 위주로 전시하고 기획된 것이 너무 뜻깊었고요. 그래서 올해 보신 분들, 성과 공유회에 참여하신 기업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해 고생하셨던 만큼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성과와 열매들을 가져가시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 행사는 성과를 공유하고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